오늘은 조민의 인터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안녕하세요.
그럼 이제 주변에서 한국 떠나서 해외에서 의사 생활 하는 게 어떻겠냐고 그런 조언은 없었어요?
해외로 가서 다시 시작하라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. 근데 저는 도망가고 싶지 않습니다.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제 자신한테 떳떳합니다. 친구들이랑 가족들도 다 변함없이 있고요. 가끔 언론 때문에 힘들긴 하지만 저는 한국에서 정면으로 제 방식대로 잘 살 겁니다.